얼른 행복해지라고요?
때문에 무겁구나.
아니야, 나는 행복하고 있어.
탄통 무게가 십이래요.
지금 행복해.
때가 이상해졌어요.
다음에 기술을 누르시면 돼요.
어, 잠시만요. 밖에 좀비 한번 소환됐거든요. 제가 밖에 나가면 좀비 다섯 마리 한번 나올 거예요.
지금 지금 나
고맙습니다. 좀비 두 번 나옵니다. <laughs> 좀비 세 번 나옵니다. 다섯 번 나와요.
칼날여왕 칼날여왕
이것도 다빈, 다빈님이죠.
여섯 번 나와요.
하고 있어 그거? 그거
준비됐어요.
몇 번 쌓였어요.
피가 난다고요?
혹시 너무 무겁게 들고 다니시면 허리가 포개진
룰렛 낸다가 아니라 내 목숨 낸다. <laughs> 내 목숨 내놓으라고.
좀비 오십 마리부터 잡아야.
파미니오랍니다.
고맙습니다.
오십 마리부터 자꾸 골팩 있으신 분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좀비 폭격하지 마.
내 인내심을 시험하는 건가?
나 이러다 진짜 쫓겨나겠어. 선생님들, 선생님들. 제가 이따 날 밝으면 나가서 최대한 <laughs> 좀비를 몰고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네. 네.
해서 이 안으로 최대한 봐봐. 잡아.
아, 이 안으로 최대한 데리고 오라고요? 열심히 한번 뛰어볼게요.
줄 건져. 줄 건져.
노래 부르지 마! <laughs> 노래 부르지 마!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어이, 거기 좀비 빨리 나와라.
다음에 또 만나요.
내가 바로 칼날 여왕이다.
어, 왜 안 나와? 왜 안 생겨?
흡연하신 분 있나요?
왜 안 생겨?
어, 뒤에 뒤에 좀비 좀비 따라온다.
아니, 왜 안 생겨? 안 나와. 와, 미친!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